필그림 wishlist. 이거 크거든. 아, 이거 같이 봅시다 다시. 중요한 건 이게 아니지. 스킬, 스킬, 스킬 어딨냐, 스킬. 어, 있다.
감상이 궁금합니다.
자, 이거나 어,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보시면은 라피 레드후드, 화력형, 머신 건, 삼 버스트, 코드는 자결인데 스쿼드의 구성에 따라 이제 버스트 일 단계, 삼 단계를 쓸 수 있다 그러고 <clears throat> 아까 그 내용 있지 않았나? 아, 그 이따 봅시다. 예, 나 안녕하세요.
개인적인 감상이 궁.
일, 이 단계는 패시브네. 부착형 유탄? 머신 건인데 광역 데미지까지 가지고 있나? 유탄인 거 보면? 계승되는 힘, 레후 계승이면은 관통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레드후드는 사격 중 강력한 유탄을 발사하는 화력형 니케입니다. 아, 유탄을 그 엠지 속도로 발사한다는 거야? 어마어마한데? 그리고 이게 아까 말했던 오버스펙. 오버스펙은 기존 삼 대 기업의 니케의 파워업 버전이며 대표적으로 라피 레드후드가 있습니다. 이번에 나올 거. 오버스펙 니케는 일 퍼센트의 확률로 특수 모집에서 획득할 수 있으며 이거는 필그림과 똑같죠. 이후 버전에서는 일반 모집에 포함되어 필그림과 같이 영 점 오 퍼센트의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기업은 엘리시온인데 확률은 필그림이다. 그치? 오버스펙 니케가 착용 가능한 기업 장비는 해당 니케의 기업에 따라 결정됩니다. 엘리시온 거 착용할 수 있다. 필그림처럼 호감도 상한은 사십, 엘리시온 거 호감도 줘야 되고, 기존의 필그림 몰드와 기업 타워가 필그림 몰드와 기업 타워가 필그림 오버스펙 몰드와 타워로 변경되며, 아, 아, 표기만 오버스펙이지 사실상 필그림이랑 같은 취급이네요. 오버스펙 니케가 신규 필그림 오버스펙 몰드와 타워에 포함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명분을, 명분을 만든 거지, 명분을. 오버스펙이란, 음, 설정의 편함을 위해 취급은 필그림이지만 인게임 내에선 인게임 내에 장비나 소속은 삼 대 기업을 따라간다. 어. 아, 잠깐만. 잠깐, 잠깐. 그러니까 확률은 픽업 확률은 필그림, 오버 장비는 삼 대 기업, 호감도 삼 대 기업, 타워는 필그림. 음, 섞었네요. 그래도 장비는 엘리시온 장비 쓰긴 하네. 필그림 거 안 쓰고. 오버 장비와 호감도는 삼 대 기업. 이제 필그림 확률이랑 타워는 필그림으로 취급을 한다. 말 그대로 섞여있네.
정말 화력 넘치는 모습이네요.
드디어
확실히 레...
하는구나.
제대로
대로
여기 나오죠? 아까 내가 말했던 내용인데 스쿼드의 구성에 따라 버스트 일 단계 또는 삼 단계로 활용할 수 있으면 풍화 코드와 전격 코드 적에게 우월 코드가 적용됩니다. 코드는 자결 코드라고 나와 있지만 이제 풍화 코드와 전격 코드 이제 둘 다 우코가 적용이 된다. 그럼 사실상 자결이랑 철갑이랑 같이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긴 하지. 뭐 라피가 자결이었고 레후가 철갑이었으니까 제대로 계승했네.
계승했으니까
날이 올까요?
뭘 하는 거야? 들려?
아, 그리고 신년 스페셜 재등장 흑영.
선물은 다 본 것
흑련이 복각을 합니다. 내가 흑련이 지금 뽑은 뒤로도 조금 더 나와가지고 일 년 동안 지금 세 마리 나온 건가 이러면은? 일 년 동안 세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 어때 삼 코가 돼 있는데 여기에서 굳이 뭐 더 해줄 필요는 없겠지. 라피 해줄 것도 없는데.
같은.
아, 그 다음에 이거 라스트 걸 후드 나가 신규 코스튬 출시 예정.
학생으로서 즐기는
구만 원짜리죠. 여긴 지금 검열돼 있는데 이따 보면 검열이 없거든?
마지막 축제였으면 좋겠네.
이요
어른이 될 때까지 기다려줘.
이요 이게 구만 원이고 이렇게 됐고, 아인이랑 츠바이는 이제 삼만 원짜리 버스트 컷신이 안 바뀌죠. 예.
어.
뭔지는 모르.
이거는 플레이 장면인 것 같은데. 아, 보면은 지금 천발이 넘어. 이거 사장탄인 것 같아. <laughs> 크라운도 천발이 넘네. 모더니아를 패는 라피. 아, 이게 보면은 옆에 뭐 게이지 같은 거 쌓여있는데? 이 옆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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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러네요. 그냥 쏠 때는 폭발 모션이 없다가 백 퍼센트 차니까 펑 하고 터지네. 음, 고렇구만. 고렇구만 고렇구만. 아유, 잘못 들었다. 저기 아까 봤던 그거죠. 이 스킬에 있는 유탄 스킬 데미지네. 어, 스킬 데미지, 스킬 데미지.
노력의 선물 한 발 맛보시게.
근데 뭐 아레나는 뭐 버스트 채우는데 한 세월이라.
어른이 될 때까지.
아, 저거 백 퍼센트 언제 채워 저거.
내 축제 돌려내.
목표 전방.
장전하는 중.
일제 사격.
이렇게.
블랙.
레후 파이어 펀치가 되어줘.
뚫어라.
삼버스트가 뭘지 모르겠네? 그냥 계승되는 힘.
개인적인 감상이
이게 사격 중 강력한 유탄을 발사한다는 게 일 스킬은 보니까 약간 공증 같은 버프류 같고 이 스킬은 그 스킬 추가 피해. 삼버스트 계승되는 힘이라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버프 형식 아닐까? 무기가 변한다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여기 보면은 이것도 버프 형식 아닐까 싶긴 한데.
이렇게
근데 꿰뚫어라 하는 거 보니까 진짜 관통은 아니겠지? 평타의 관통부 이런 거? 아스카처럼? 근데 아스카도 있는데 라피드 없으리란 보장은 없어. 와, 이거 이거 와, 헬름 뭔데? 이 이 이 이 뭔데 이거? 지금 어디에 올라타 있는 거야 지금? 도킹하고 있잖아 지금. 어? 이 도킹은 위험하다고. 이 봐봐, 도킹하고 있잖아 지금 도킹. 아, 그 다음에 미란다. 음, 미란다 귀엽게 잘 나왔죠. 애장품 미란다 과연 성능이 어떨지. 스와덱이 다시 주류로 떠오를 것인가. 이 드레이크도 사실 복장 보면은 와, 이거 사실 하이레그보다 더한 하이레그거든 이거. 근데 드레이크도 궁금하긴 하네. 지금 나온 애들 보면은 헬름, 뭐 미란다, 드레이크, 그거 한 마리 또 누구였지? 아, 밀크 다 안 쓰이긴 하거든 주력으로. 근데 드레이크는 뭐 자기라에서도 뭐 아 그런데 밀크가 좀 많이 많이 변, 어우야, 이 복장이 와, 내가 봤을 때 밀크 만들 계시거든요.
스승님이 신경 쓸 게 많아지겠네요.
그분들 환호하겠다. 대체 여기 보니까 카페 같은데 왜 여길 적시고 있는 거야? 뭐 질펀하게 하고 난 뒤인가? 아니면은 일부러 적신 건가? 이 지휘관을 유혹하려고? 이 사실 핫팬츠도 이게 좀 많이 짧긴 한데 이거야 뭐.
스승님이 신경 쓸 게 많아지겠네요.
그리고 이 다음에 일반 모집 wishlist에 필그림 overspec 추가. 와, 이게 난 진짜 대단하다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대원 모집에서 기존 삼 대 기업 wishlist 외 새로운 wishlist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쉽게 말해서 다섯 명의 필그림 또는 overspec 니케를 선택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일반 모집 wishlist에 우리 그 특본 말고 일본 말하는 거죠. 아유, 잘못 눌렀. 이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그거잖아요. 기존에 있던 일반 어 다른 기업들 뭐 테트라, 미실리스, 엘리시온에 추가적으로 어, 거기에다 얘네들을 섞는 게 아니라 따로 필그림 확률 자체는 영 점 오 퍼센트인 거는 변하지 않는데 이제 그것 중에서 골라서 할 수 있게 해주겠다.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경우에 뭐 노아 뜨단 노아, 뭐 이사벨, 하란 뭐 이런 거 뜨는 거 이제 싫잖아요. 어, 너무 너무 좀 그렇잖아. 여기서 지금 봤듯이 여기 와 이거 성능충, 크라운, 흑련, 라피, 신대, 레후? 어, 그냥 이거, 이거 그대로 따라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저격이 쉬워졌다. 그냥 이대로 따라하면 될 것 같은데. 필그림, 필그림 확률이 영 점 오 퍼센트인 건 변하지 않으나 이 중에서 다섯 개의 위시 리스트 해주겠다. 게이득 쓸마나 골마는 등록이 안 되겠죠? 일단 여기 설명이 없으니까 그쪽에 추가된다는 설명 없는데 자세한 사항은 게임 내 일반 모집 규칙에서 확인해 주세요.
또 좋은
어, 그거는 좀 나와봐야 알 것 같네요. 근데 안 돼 있을 것 같아요. 어, 그거 되면은 사람들이 잘 안 뽑으려고 하지. 와, 이거 난 이거 굉장히 어, 좋다고 생각해.
경험이 될 것 같아요. 가져와.
유니온 레이드 하드 모드 추가. 일반 난이도의 모든 보스를 처치하면 다음날 하루 동안 하드 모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드 모드에서는 유니온의 모든 멤버가 입히는 총 데미지량에 따라 랭킹이 결정됩니다. 좋됐다! 유래 개편됐다! <laughs> 바빠지겠구만. 유니온 레이드 개편. 음. 와우. 이러면은 그거네. 이제 그거 아닌가? 지금 유니온 레이드가 사실상 타임 어택이잖아요. 오픈하고 나서 한 뭐 세 시간? 세 시간 안에 모든 난이도를 클리어해야 인백에 드는데, 이렇다 보니까 유니온 레이드 원 그 구성원의 그 각각의 개인 스펙보다는 그냥 누가 얼마나 더 빨리 칠 수 있냐, 훨씬 그 스펙이 떨어져도 그거에 따라서 결정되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일반 모드, 이게 솔레로 따지면은 솔레 일에서 칠 단계, 이게 이제 챌린지 모드 그거잖아. 하드 모드 총 입힌 데미지량에 따라 랭킹이 결정된다. 일반 난이도 클리어 일 차가 같다면, 음, 아, 일수도 포함이 되네요. 오, 일 차가 같으면 그러면은 첫날에 무조건 다 끝내야 되는 거는 똑같네. 어.
유니언 레이드가 언, 언제 열리지? 금요일날 열리던가? 금요일날 유니언 레이드가 딱 하고 열리면은 그날 그날 같은 경우에는 뭐 빨리 죽이든 늦게 죽이든 상관이 없고 그냥 그 날에만 죽이면 되고, 그 다음 날에 하루 동안 하드 모드가 진행이 된다. 그럼 토요일 날? 어 그러면 토요일에만 시간이 언제든지 간에 본인이 여유롭게 치면 되네. 주말이기도 하고. 어 굉장히 좀 잘 개편한 것 같아요.
음, 탄산수 세트는 없나?
어떻게 개편한가 싶더니 잘 했네.
호화 욕조
그리고 신규 업데이트 내용. 시뮬레이션 룸 옵션 간이 선택 기능 추가. 간이 선택. 이거 그거 같은데? 시뮬레이션 룸 좀 그 귀찮잖아요 이제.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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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이게 또 일캐 시간을 좀 잡아먹는 그 요인이거든. 그거를 간이 선택 기능을 추가해주겠다. 그 솔로 레이드 스테이지 빠른 전투 개선. 솔로 레이드 스테이지? 빠전 개선? 아 이제 그냥 단계 클리어 했으면 빠른 전투 누르면은 계속 똑같이 클리어하게 해주나? 어차피 아 뭐 나 같은 경우에는 뭐 솔레 뭐 들어가자마자 입장 컷이게서 상관이 없긴 한데 이것도 계산해준다고 하네요. 일 위 미션 간소화. 일부 미션 완료 횟수 감소. 완료 횟수? 아 전초기지 보상 두 번 받으라 그러잖아. 그거를 한 번으로 줄여주고, 이제 뭐 또 뭐였지? 뭐 아레나 아레나 뭐 몇 번 쳐라, 뽑기 몇 번 해라 뭐 이런 거 감소하고 포인트도 증가시켜주니까 그걸 다 안 해도 일 위 미션은 완수할 수 있게 해주겠다. 그거네요. 그리고 새해 기념 step up 모집 재등장. 스알 니케 선택 상자 획득 가능. 필그림은 빠져 있겠지만 선택 상자 준다고 합니다. 나 아직 선택 상자 있을걸? 신년 스알 니케 선택 상자 아직도 안 쓰고 있죠. 듀얼 첫 구매 증정 횟수 초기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핵가금러 분들이 보통 사죠. 깡듀얼 그거 두 배 초기화해주겠다.
세트는 없겠죠? 따.
음 풍성한 새해 혜택. 이벤트를 통해 최대 무료로 백 회 이상의 모집기 획득 가능. 누적 삼십 회. 이벤트 업데이트 새해 스토리 오십오 회. 그리고 기타 등등 이십 회 해가지고 백 회 이상 어, 백오 회네요. 이게 전부 다 특법은 아닐 거란 말이야. 일법도 섞여있긴 할 텐데 어쨌든 주니까 어쨌든 주니까 많이 주네요.
물은 왜 그래요? 아,
니케
이거는 아까 그 인터뷰였고,
레드후드.
다르게 생겼네. 어?
아, 이거 에반게리온 콜라보 이 차? 난 이게 왜, 왜 보여주나 싶었어. 이거 딱 봐, 보니까 이전 거는 에바 애들이 니케 세계관 왔다면은 이번엔 니케 세계관 애들이 에바 쪽으로 넘어간 거 아닌가? 게이트키퍼 이용해서? 어이야, 잠깐만요. 코스튬 좀 다시 봅시다. 오, 아스카. 무료 코스튬 최종 결전 아스카. 어, 야, 잠깐, 안 데끼, 안 데끼고 있네? 아, 걸로 넘어가셨어? <laughs> 아, 그쪽이야? 어, 시점이. <laughs> 레이. <laughs> 농부레이. <laughs> 사쿠라 누구였지? 기억이 안 나네. 마리. 최종 결전 마리. 미스테리 뮤즈. 복장 마라. 원래부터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오, 아니, 에바. 부왕 에바가 쾅쾅 울부짖었다. 신규 쓰리디 필드 등장. 어드미어호가 있는 거 보니까 어드미어호 타고 통째로 넘어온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지금 배경을 봐. 이거 에바도 있잖아, 여기. 에바도 서 있어. 아니, 이거 씨 뭐야 이거. 이것도 있네. 아, 이거 확실하네. 원래부터 이 차네. 우리가 넘어갔네. 어. 야, 게이트키퍼 나와가지고 아이씨, 게이트키퍼 또 나왔네. 없애러 가야 되는데 이번에 바다에 바다에 나온 거야. 그래서 어드미어호 끌고 가서 게이트키퍼 잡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게이트키퍼가 반짝하면서 어 모두가 시공간 전이. 어, 신박하네. 우리가 넘어간다. 신규 탄막 슈팅 게임. 어, 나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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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슈팅 게임 좋아하거든요. 이, 이런 거. 옛날에 뭐, 그 오락실 게임 다들 기억하시지? 일구사오, 뭐, 텐가이, 그 다음에 뭐, 세가 그 게임 팩으로 하던 그것도 있었고. 아, 이거 미니게임 잘 만들었다. 오, 어, 이거 개꿀 재밌듯? 오! 어, 이스칸 놈? 세컨드 퀘스트. 이월에 나오네요. 이십오 년 이월에. 이거는 뭐 에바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스폰가? 어, 스, 아, 말은 안 할게요. <laughs>
이분들, 지난번에 배웠던 그분들, 맞죠?
그러게. 저쪽에서 선물을 다 보내오다니. 어쩌면 곧 다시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는데?
선물. 어, 그치, 선물, 선물이지.
아니스, 이것 좀 봐요.
또 무슨 특별한 선물이라도 발견한...
또 하나가 더 있었죠? 스텔라 블레이드. 아, 이게 상반기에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하반기에 나오네요. 왜 나 하나 궁금한 게 있어. 이 콜라보 이벤트를 이 스벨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이게 그러니까 미래에서 온 친구들이라 막 그런 어? 단어가 있긴 했잖아. 얘네가 넘어와서 그러면은 이브가 픽업 캐릭터로 나온다는 거 아니야? 어? Coming soon. 일단 내년 콜라보 두 개는 확정.
우와, 멋지네요.
벌써 공개됐음. 아, 차라리 이게 이제
그러게, 이쪽은 처음 보는데?
왠지 모르게 친근감이 들기도 하는데, 왜일까요?
연말에 이렇게 어 공개하고 하는 게 낫다. 아, 근데 하반기 좀 뭔데?
글쎄, 기분 탓 아닐까? 자, 그럼 다음 선물은 뭐려나?
하반기? 야, 지금 겨울인데 내년 여름 지나서 다시 이 계절이 와야 되는 거야. 가을이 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언제 기다리고 있냐?
판매
그 다음엔 굿즈랑
왔어. 그럼 다음 선물로 가행 될 건가 봐.
어, 카카오 이모티콘 출시하고 지에스 이십오 콜라보레이션 한다고 합니다. 우리 집 앞에 지에스가 있어서 이십오 년 이월에 아, 좀 자주 들려야겠네.
많은 곳에 가볼 수 계획을 잘 짜야겠네요.
근데 뭔, 뭔 이벤트를 하는 거지? 아, 광고. 홍대 광고랑, 아, 이거 이거 한창 그거였죠. 예, 홍대 스페셜 벽화 한창 그리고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어, 미리 유출이 되었다.
음, 설마 사자...
모두가 볼 수 있어서.
오! 들어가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한 번씩 돌리면 되나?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니케 크리스마스 파티.
잖아. 다 주면.
이거 뭐 쿠폰은 이따가 뭐 적으면 되는 거고, 뭐 이미 다 받으셨겠지만 고급 모집 티켓 열 장 주니까 꼭 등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고 영상은 끝이 났죠. 이제 라피도 다시 합류해서 즐겁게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걸로. 네오는 여기서도 빵댕이를 까고 있고, 사실 얘네들도 거의 깐 거나 마찬가지긴 해. 어, 얘한테만 뭐라 그럴 게 아니긴 해. 어쨌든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벤트 다 잘 살펴봤습니다.